위대한 진리는 가장 단순한 진리다. 자연의 단순함이 있고 지혜의 단순함이 있다. 이 두 가지는 사랑과 존경을 불러온 사람들이 매우 세련되고 교묘한 방식으로 말한다면 그것은 거짓말 또는 자화자찬을 하려는 것이다. 너는 그러한 사람들을 믿어서는 안 된다. 진실한 말은 언제나 분명하고 현명하며 모든 사람이 이해하는 말이다. 말은 사람들을 단합시킬 수 있다. 그러므로 매우 명료하게 말하고 오로지 진실만을 말하도록 노력하라. 왜냐하면 진실과 단순함보다 사람들을 더 잘 단합시키는 것은 하나도 없기 때문이다. 사람은 감각적이고 물질적인 세계로부터 스스로 벗어난 뒤에만 비로소 자기가 추구해야 할 삶의 진정한 목표를 이해할 수 있다. 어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항상 더 강하거나 더 영리할 것이기 때문에 평등은 불가능하다고 한다. 그러나 리히텐베르크의 말에 따르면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강하거나 더 영리하기 때문에 평등의 원칙이 필요하다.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부자들의 유리한 입장은 힘과 지식의 불평등뿐만 아니라 각종 공민권의 불평등도 드러내준다. 평등이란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오로지 행정조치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는 없다. 모든 사람은 각자 안에 동일한 정신이 살아있기 때문에 평등하다. 어린아이들에게서 배워라. 어린아이들처럼 행동하라. 그리고 사랑과 친절을 지닌 채 동등한 바탕 위에서 모든 사람을 대하라. 자선은 오로지 희생을 포함하고 있을 때에만 진정한 자선이 된다. 그 돈 자체 안에는 그것의 획득과 소유 안에는 부도덕한 그 어떤 것이 들어있다. 예술이 죽을 수 있다고 상상하기는 가능하다. 그러나 예술이 가난한 사람들을 비웃는 재산의 노예가 되는 경우에도 진정한 예술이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상상하기는 불가능하다. 예술은 사람들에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어떤 것을 확신시키는 가장 강력한 수단 가운데 하나다. 그러므로 너는 그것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매우 조심하라. 예술에 관한 심사숙고나 토론은 알려진 오락 가운데 가장 무익한 것이다. 예술을 제대로 아는 사람들은 예술이 자기 자신의 언어로 잘 말할 수 있고 예술에 관해 말로 떠드는 것이 무익함을 안다. 예술에 관해 떠드는 사람들은 예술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느끼지 못한다.
내가 날마다 취하는 동작이든 너의 일생이든 너는 움직일 때마다 내가 가는 곳을 알고 있어야 한다. 선한 삶을 살아가려면 너는 삶이 어디로 인도하고 있는지 알아야만 한다. 우리는 자기 자신 안에 그리고 이 세상 안에 존재하는 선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어야만 한다. 이것은 선이 이루어지도록 만드는 주요 조건이다. 지혜는 무한하다. 내가 지혜에 가까이 다가갈수록 그것은 너의 삶을 위해 더욱 중요해진다. 각 개인은 언제나 자기 자신을 개선할 수 있다. 지혜의 조건은 순수함이다. 현명한 사람은 자기가 현명하다고 결코 생각하지 않는다. 모든 노력은 이곳의 삶을 향해 집중되어야 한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오로지 여기 있는 그대로만, 이 세상에 있는 그대로만 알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어떤 의미를 지닌다면 그것은 이곳에서 실질적인 삶은 오로지 현재에서만 발견된다. 내가 내세를 준비하기 위해서 현재의 삶을 살아가야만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의 말을 믿지 마라. 우리는 현재의 이 삶을 살아가고 있고 오로지 이 삶만 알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노력은 이 삶의 개선을 향해 집중되어야만 한다. 너의 일생 전체뿐만 아니라 현재의 이 삶의 매 시간도 내가 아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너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야만 한다. 육체노동 없이는 휴식의 기쁨도 없다. 정신적 노력 없이는 삶을 이해하는 기쁨도 없다. 삶은 무한한 기쁨이 되어야 하고 또한 그것이 될 수 있다. 이 세상의 삶은 눈물의 골짜기도 시련도 아니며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다. 우리가 삶을 있는 그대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방식대로 받아들인다면 삶은 무한한 기쁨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어떤 사람의 비우호적인 태도는 상대방들뿐만 아니라 그 사람 주위의 모든 사람들의 삶을 불행하게 만든다. 우호적인 감정과 사랑하는 자세는 삶의 바퀴들의 기름을 쳐서 쉽고 부드럽게 굴러가게 만드는 윤활유와도 같다. 참으로 현명한 사람은 항상 기쁨에 넘쳐 있다.
기쁘게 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삶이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주어졌다고 믿는 것이다. 기쁨이 사라졌을 때에는 너의 잘못이 무엇인지 찾아보라. 너는 불쾌감도 느끼고 부끄러움도 느낀다. 너 자신을 개선하려고 노력하라.